이 앞쪽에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라제다 위쪽에 고정 볼트 십 밀리미터 하시고, 이 안에 있습니다. 안쪽에 끌어서 라제다를 이렇게 살짝 들어서 뒤쪽으로 이렇게 바짝 붙이시면 앞쪽에 콘덴서를 뜯어내는데 아주 유용한 공간이 나옵니다. 공간이 아주 넓게 나왔습니다. 이제 손이 다 들어가네요. 충분하겠네, 손이. 아이고, 뭐 충분합니다. 상태 안 좋아서 교환하겠습니다. 이놈입니다. 이놈을 센티미터가 됐네요. 이렇게 되면 펌프가 거의 좀 무리가 많이 갑니다. 그래서 펌프를 이렇게 교체를 같이 하는 걸로 해주시면 좋겠죠.